안녕하세요. 집바라기 현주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역에서 몇 걸음 안 되는 곳에 오픈한 현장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심곡동에 위치해 있고 한개동 스물일곱 세대입니다. 심곡동은 일 호선이 부천역 주변으로 형성되어진 지역으로 상권이 아주 잘 발달된 곳으로 다양한 인프라가 있어서 생활면에서도 굉장히 편리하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일 호선 부천역 도보 오 분 거리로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현재 절찬리에 분양 중에 있, 있는 현장입니다. 일 호선은 서울권역과 수도권역이 잘 연결되어서 이동 동선이 굉장히 편리한 노선으로 출퇴근 시간을 줄일 수 있어서 워라밸을 추구하는 직장인들에게 매우 합리적일 것 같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두 개, 팬트리 룸까지 그 아파트 등기가 가능한 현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실에 들어오시면 화이트 색상의 전실로 밝은 분위기로 현관에 들어섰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신발장 수납 공간도 넓어서 많은 신발 수납이 가능해 보입니다. 신발장 아래에 하부에 띄움 시공을 해두어서 일상화 보관이 깔끔해 보일 것 같고 간접 조명으로 인테리어 효과를 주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 시 편리해 보이고 일반적인 신축 빌라들에서 볼 수 있던 삼연동 중문이 아닌 스윙 방식의 중문이라 그런지 조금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데요. 반투명으로 설치되어서 내부가 보이지 않고 프라이빗한 전실 모습입니다. 다음은 거실이고요. 밝고 화사한 화이트 색상으로 인테리어가 시공되어진 거실 모습인데요. 밝은 컬러감으로 분위기가 tone up되어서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어 보입니다. 티비장과 소파가 들어와도 넉넉한 사이즈의 구조로 답답함도 적고 육 인용 소파까지 배치 가능해 보이고 아트 월과의 공간도 넉넉합니다. 식구가 많아도 생활하시기에 불편함이 적어 보이고요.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가 한층 높아서 메인 등이 세 개나 있어서 환하고 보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옆에 라인 등과 매립 등으로 무드 있게 조명을 켜실 수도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창이 정말 크게 잘 빠져서 채광이 좋아 보이고 막힘이 하나도 없어서 답답함이 없는 그런 거실 모습입니다. 다음은 주방이고요. 주방은 집에서 주부님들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주방은 가장 선호하는 디귿자형 아일랜드로 신축 역세권 아파트 분양 현장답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한 단 낮아서 일반 식탁 의자를 두시고 식사하시기에 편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또한 아일랜드 식탁 위에 일 구 인덕션이 있어서 국이나 찌개, 샤브샤브 등을 계속 따뜻하게 드실 수 있어 보이고요. 그 옆 반대쪽에는 무선 충전이 가능하며 열며 콘센트가 있어서 편리해 보이고 쓰리구 가스레인지와 사각 싱크볼이 기본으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 화이트 색상으로 화사한 느낌이 들고 손잡이는 골드로 포인트를 줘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공간입니다. 넉넉한 조리 공간과 냉장고 자리, 상하부장 수납 공간까지 주방 살림하기에 쾌적해 보이고요. 주방에 환기할 수 있게끔 창문도 나와 있기 때문에 고급 후드도 있지만 환기가 굉장히 용이해 보입니다. 팬트리룸이 있는데요. 활용도가 너무 좋은 팬트리 공간이고요. 팬트리룸 안쪽에는 콘센트가 있어서 가전을 두시고 사용하셔도 좋아 보이고요. 사용 용도에 따라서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꾸밀 수 있어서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이고요. 긴 미러장이 한눈에 들어오는 메인 욕실인데요. 슬라이딩 미러 수납장이 길게 잘 뻗어 있어서 많은 욕실용품 수납이 용이해 보이고 젠다이 선반 위로 간접 조명 잘 설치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와 샤워 파티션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옆으로 또 젠다이 선반이 길게 설치되어 있어서 욕실용품 놓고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용이해 보입니다. 어, 안방이고요. 안방은 큰 침대가 들어가도 넉넉하고 생활이 불편하지 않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서 더운 여름철과 장마철에 시원하고 쾌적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고 큰 창 너머로 햇빛이 쏟아지고 남은 공간들이 있어서 동선이 매우 편리해 보입니다. 안방 안쪽에는 서브 욕실이 있고 일반 메인 욕실 크기처럼 크기가 넉넉하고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서 샤워 공간을 분리해 주었고 코너 선반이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과 바닥에 단차를 주어서 건식으로 사용하기에 좋으며 청소에도 용이해 보입니다. 미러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중간으로 간접 조명도 설치되어서 따뜻한 분위기를 주고 있습니다. 중간방이고요. 중간방은 침대를 두고 책상을 두기에도 좋아 보이고 현관 쪽에 가까워서 자녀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방일 것 같은데요. 중간방 안쪽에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고 다용도실에 워시타워를 두시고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크기도 좋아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마지막 방에도 베란다와 연결되는 구조로 크기도 적당해 보이고요. 베란다 안쪽에 문을 열면 테라스도 있는데요. 알찬 테라스가 있어서 정말 인기가 많은 그런 세대일 것 같아 보입니다.
일 호선 초역세권으로 송내 아이씨가 십 분 안짝으로 자차로 서울 출퇴근하신 분들도 너무 좋은 현장 같이 보셨는데요. 아파트 등기로 이율도 낮고 아파트 분양 현장답게 요즘 스타일에 맞는 깔끔한 인테리어로 나와 있고 선호도 좋은 거실과 방 두 개가 같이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 쓰리베이 구조로 나와 있는 거 보셨어요. 거실은 물론 주방까지 방들까지 사이즈 큼직하게 잘 빠져서 여유 있게 가구들 배치하기 좋고 사방이 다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사 인 가족이 생활하기에 정말 좋은 평형대였고 초등학교가 바로 앞인 학세권 아파트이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은 더욱 거주하시기 좋을 것 같아 보이고요. 자세한 사항은 유선 문의 주시고 나와 내 가족이 살고 싶은 집만 바라보는 집바라기 현주실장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